を信頼して委ねて。なのに私はみっともない。けれどあります、ありますの。とっておきのオペレーションが。
우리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좋았어. 야, 나 그게 뭔지도 몰라. 태그가 뭐야? 태그하면 레슬링 이야기, 레슬링밖에 몰라. 태그팀 매치.
私本当は考えてましたの。相沢先生に勝利するとっておきのオペレーションを。
그 태그만 아니면 몰라. 아니면 철권?
まずは轟さん、隠れるんです。二人で。そして先生が瞬きし、再び見られるまでの一瞬。轟さんはその一瞬で出せるでしょ。大氷壁を。轟さんが時間を作った隙に私の作戦を伝えました。私の想像と轟さんの個性の合わせ技。この作戦は連 携が重要ですと。
야, 무슨 히일남이야. 나 그런 거 하지도 않았어. 하지도 않은 걸 넣지 마.
いい作戦だ。文句なしだ。
勝負は一瞬。よろしいですか。ありますわ、オペレーション。
이건 어때요, 프레임?
いいぜ、見せて きな。
히오스 읽는 남자요. 아이.
今は与えないぞ。
強引でも来ませんわ。テレ連続で
아우, 야, 이게 미친 거 아니야?
想定済みだ。
でしたら
더럽게 세네?
短めだが盤石。
強引。
야, 이게 요즘 게임인데. 그래, 프레임이 너무 떨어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短めだが
잠깐만 있어봐요.
まだ策はある。
踏み込んでから。
知らない。
想定済みだ。
확실히 떨어져 보이긴 해. 이게 엑스플레이 문제야, 이거.
知ら食らいません。
맞죠? 내가 봤을 때 캡처 방식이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아니요, 게임 프레임 자체는 괜찮아요. 지금 캡처보드 문제, 캡처보드. 이게 캡처보드 문제, 캡처보드 문제. 잠깐만 있어보세요. 이건가? 소리가 이걸로 하면 되나? 이러면 소리가 안 나네?
캡처보드요? 어... 얼마짜리더라? 피, 이십 얼마짜린데? 캡처보드가 수명이 다 됐나? 오래 써서? 오래 쓰긴 했네, 캡처보드를. 맞아요. <laughs> 야, 스카이 디지털 거 아시네. 있어봐요. 저 조만간 돈 들어오면 바꿀게요, 캡처보드. 한동안만 참아줘요. <laughs> 야, 바꿀게, 그래.
考え
야, 돈 없어.
来ませんわ。
야, 캡처보드 만지다가 지, 지게 생겼잖아.
抹消。
어우, 야, 지, 지, 졌잖아, 씨.
さすがですわ。
캡처보드가 비싸요, 은근히.
対策済みだ。
그 캡처보드 괜찮은 거 뭐 있으려나? 한번 좀 알아봐야겠네.
まだまだ爪が甘いな。
야, 애길 수 있는데 졌잖아. 지금! 이가 뭐야, 씨. 야, 그 이십사 시간 한다 해서 더 들어온 게 아니에요, 더. 야, 이제 죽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합시다.
今は与えないぞ。
教えてなさい。もも、やりよ。
引くかよ。
来ませんわ。飛び道具で想像。
무기도 막 바꾸네. 아우, 야, 씨. 야, 이 자식 트, 빈틈 공격하는데? 아, 박혀있는 거 봐. 왜 이렇게 안쓰럽냐.
引くかよ。
武器で来ませんわ。
面倒だな。勝利の糸口はゼロではない。
いいのか、燃やし。
아, 왜, 왜 공격했잖아!
一芸だけじゃ。
야, 역해드, 그러면, 야, 씨. 야, 그러면 건물에 박혀있었잖아, 방금. 그거 뭐라 해? 그 뭐라 표현해요, 그거를. 아, 끼어있는. <laughs> 야, 방금 끼어있는 하기 그렇잖아. 건물 지금 벽을 뚫고 있었는데.
連なれ。次々と回れ。
引くかよ。
空中でも考えが
짜샤, 뭐 못 잡겠지?
ゼロではないか。
食らいません。
ゆとりもねえ。
아우, 야, 잡기. 아, 잠깐만! 안 돼! 아, 지, 지겠다, 지겠다. 지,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まだ
合理性に隠れ。
食らいません。
侮るなよ。
やっ視線の一手を
合理性に隠 れ。
야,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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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야, 안전하는! 어!
まだまだ爪が甘いな。
이거요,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라고 애니 있어요. 요즘, 요즘 아니구나. 한 몇 개월 전? 몇 개월 전에 점프에서, 어, 인기 있던 만화? 점프 아시죠? 원피스, 나루토, 블리치 그런 거 나오는 잡지 일본. 지금은 좀 많이 식긴 했어요, 인기가.
与えないぞ。
万が一でもややりよ。
引くかよ。
登場武器で
しっかり対策取れよ。
아, 저 자식 잡기 진짜 개사기네, 저거.
想定済みだ。ねえ。
야, 무슨 마루마루야.
短めだ。
와, 이거 풀리고 나서 바로 콤보 넣었네, 컴퓨터.
強引でも飛び道具で来ませんわ。
短め。想定済みだ。
でしたら
対処する。
아, 또 잡기야?
短めだ。
와, 저 자식 진짜 인성 봐. 아니, 선생이란 자식이 인성이 더 더러워.
やりよ。
引くかよ。
飛び道具で連続で続けやりよ。
引くかよ。
構えますわ。
자, 지, 지뢰 설치해.
飛び道具で突撃突撃一手に
面倒だな。
連続で続け
야, 죽었다, 너 이제.
繰り出して
야, 끝났어, 끝났어. 잡았어. 어, 뭐야?
飛んでくる。出しを外せねえ。
続け武器でやっチャンスは逃しません。突撃チャンスは逃しません。
侮るなよ。
続け
こそ使わすなよ。
아이, 또, 또, 또 잡기다, 씨.
ピンチは覆す。いい加減に。
しっかりしろ。
まだ策はある。考えが来ません。
出だし
抹消抹消。
ゼロではないか。
や、次々と素早い判断を。
짜샤 대포 맞아봐!
こうして時間さえあれば先行をお返しですわ。連なれ。手合わせ感謝いたします。先生。
이겼다! 이겼으면 됐어! 씨.
アメイジング。今です。やることは一つ。轟さん、地を這う炎熱を。
흠, 땅바닥을 훌룩 염열이래.
ニチノール合金、ご存知ですか？加熱によって瞬時に元の形状に復元する形状記憶合金ですわ。
<laughs> 설, 설명하는 거 봐, 기술을.
大したもんじゃないか。
こんなすんなりいくか。さすがだ。ありがとな、八百万。
야, 일본 게임이 신작 계속 나오니까 그렇지. 야, 어제까지만 갓 오브 했는데. 야, 근데 이거 시크릿은 뭐예요?
私を信頼し て委 ねて、なのに私は。
뭐길래 이거 특정 조건도 안 넣으면서 뭐 시크릿이 있냐 따로. 웃긴 게임이네. 시크릿이 피니시로 끝낸 거 필살기로.
レッツストーリー。
웃긴 게임이 재밌는 게임이에요. 야, 웃기니까 재밌잖아. 얼마 좋아, 즐겁고 신나잖아. 하고 있으면 가슴이 막 두근두근거리고 잠이 안 오고 이십사 시간에도 피곤한지 모르는 게임.
諦める 前に僕を使う くらいしてみろよ。
그게 웃긴 게임이야.
負けていいなんて言わないでよ。
아, 폭선생님 좋은 하루죠. 이 게임 잘 나왔어요.
バカみてえなスピード 相 手じゃどう逃げ隠れても戦闘は避けられねえ。
추천드립니다. 야, 근데 복귀를 했잖아요. 생각해보면 사셨겠네. 그렇죠. 마약 같은 게임이 바로 이 게임 두고 하는 거지, 이런 게임.
私は姿をくらませた少年たちを探していたら、背後を爆豪少年に取られてしまった。爆豪少年の表情、緑谷少年が気に食わない。それでも腹をくくったね。勝つために。
아, 그냥 천천히 사셔야지.
そして緑谷少年が飛び出してきた。
포켓몬도 발매 안 됐으니까 천천히 사세요. 포켓몬이 십일월 십육일.
なるほど、 爆豪少年の小手を。
아니, 은원급 누가 그래요. 그 사람 강퇴시키세요.
逃げと戦闘の折衷案。
이거 지금 드볼파급인데
席にしちゃいいじゃないか。やられたぜ。
そうさ、二人とも本来ならクレバーな男たち。この協力がいつかの将来、必ず大いなる一歩となるはずだ。
드래곤볼 파이터즈급.
と、先生頑張っちゃうぞ。
됐어?
もうすぐだ。もうすぐそこ脱ゲート。オールマイト追ってくる様子ないね。
<laughs> 스토리만 보면 되게.
まさか気絶しちゃったんじゃ。
야, 이 게임의 주요 그거는 스토리가 아니에요. 대전이야, 대전.
次もし追いつかれたら、今度は俺の小手で吹っ飛ばす。
うんうん、それでそれで。
<laughs> 올마이트 봐.
何 を驚いているんだ。
早すぎる。
これでも全然トップギアじゃないんだぜ。さあ、くたばれヒーローども。
이 보시면 알아요. 사실 거예요. 보면 재밌어가지고.
手は抜かないよ。
우와, 씨, 미친!
まだだ。そこだ。
張り切っちゃうぞ。
耐久力もパワーも圧倒的に
아, 또, 또, 또 건물에 박혔네.
シンプルな強さ。
어우, 야, 씨!
でわかる。
왜 잡기 써?
そうだよ、この男は最強のヒーローだ。
그렇지!
行け。届け。そこだ。
来ないのかな。
行け。直接。今ならやれる。叩く。届け。
どうかな。常に祈って。
그렇지, 던져버리시고!
大した強さだ。
아우, 야, 진짜 올마이트 너무 세다.
つなぐ。今度は
그렇지, 마무리! 죽었어! 그렇지. 봤죠? 이게, 이게, 실력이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잘 만들었죠, 게임.
アメージング。
すっきりしねえが、今の実力差じゃまだこんな勝ち方しかねえ。死ねえ。
야, 무슨 똥이에요. <laughs> 완전 잘 만들었는데.
かっちゃんがとっさ に僕を爆風 に 乗 せゴールに向けて投げた。
해보시면 괜찮아요. 폭건보다 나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僕がゴールするまでオールマイトを足止めするつもりで。おかげでゴール直前まで僕はたどり着けたけど、かっちゃんはボコボコにされていた。その時なぜかかっちゃんを助けなきゃと思ってしまって、気がつくと僕はオールマイトのところまで戻ってしまったんだ。怖い時、不安な時こそ笑っちまって臨むんだ。
멋있는 거 봐.
どいてください、オールマイト。スマッシュ！
あと一歩かけていればクリアできたかもしれないのに。そうだよ、君は助けてしまう、そういう人間だった。
아, 너무 감동적이다 스토리. 야, 근데 뭐길래 시크릿은 맨날 난 만족을 못하냐. 야, 스토리 엄청 많은데 이거?
レッツストーリ ー。
야, 이거 스토리가 어이씨 끝이 없네. 완전 갓게임이네. 스토리도 불 <laughs> 하면서 하지마 하면서.
一歩進んだ人、壁に阻まれた人、引きこもごもの中、期末実技 試験が終
예, 올포원 잡을 때까지 내가 봤을 때는. 게임 시작하자마자 올포원이랑 붙는 거 나왔거든요.
翌日、夏休み中に行われる林間合宿について説明があった。
음. 야, 벌써 인간 합숙이야?
今 回の期末テストだが、残念ながら赤点が出た。 したがっ て
야, 스토리 진행 장난 아닌데?
林間合宿は全員で行きます。
どんでん返しだ。
ただ赤点は赤点だ。お前らには別途に補習時間を設けてる。ぶっちゃけ学校に残っての補習よりきついからな。覚悟しておけよ。
期末
林間合宿。
이게 사이드까지 안하고 하면 금방금방 진짜 보겠네, 엔딩 자체는.
期末テス ト翌日。
벌써 인간인, 어, 야, 우라라카 나왔다. 야, 씨, 그, 그, 끝났어.
ストーリー。
우라라카다. 아, 솔직히 괜찮아요. 진짜 괜찮다니깐요. 시청자분들의 말을 믿지 마세요. 저분들은 안 해봤어, 이 게임을. 해봐야 돼. 해보면 괜찮아. 야, 아까부터 빵꾸 썼잖아.
期末テスト翌日、私たちは昨日の演習ブイティーアールを見て感想戦を行ったの。そして授業時間が余った私たちに、オールマイトはあるレクリエーションを開催したんです。
せっかく時間が余ったんだからね。有意義に使わないともったいないぜ。
야, 캐릭터 게임으로는 수작이죠, 수작.
てなわけで先生が稽古つけてあげよう。
평작이 아니라.
まずはうららか君。
ジロー君、アスイ君だ。で、相手は
俺がやろう。
相沢先生。
時間を合理的に使うのは大歓迎だ。
つゆちゃん、ジローちゃん、やろう。
さあ、お勉強の時間といこうか。
<laughs> 결론은 싸우는 거야, 결론은.
引くなんて選択肢ないから。
一芸だけじゃ務まらん。
私頑張る。
短め。
行くよ。
그렇지, 빈틈 노리고.
無重力にこれを
引くかよ。
その隙に叩く。
想定済み。
決める。
아, 우라라카는 어, 이거 계속 생성하면서 하는 거네.
これを行くよ。
引くかよ。対処する。
落ちろ。よ捕まえる。決める。
短めだが。
짜샤, 이제 너 패턴 익혔어. 어디서 건방지게 센세가 맞죠? 학생한테 줘.
引くかよ。
浮かしてく。
자자, 띠, 띄웁시다. 오케이, 좋아. 아, 이것도 판정이 있네, 띄우는 것도.
ゼロではないか。勝ち筋が。ゼロではないか。
아우, 야.
合理的距離。
아우, 야, 반격기도 있어?
広がる。お願い捕まえる。私も挑戦する。
아, 저기 컴퓨터는 꼬라지 마. 진짜 언제까지 뛰어다닐 거야, 너. 야, 뛰어다니지 마.
引くかよ。
落ちろ。
好都合踏み込んでから。出だしを外せねえ。そうぼりもねえ。
맞아요. 이게 얘 능력이 적을 띄우고 중력, 중력이가 그래비티?
なんとでも。
중력인데 자기가 그거 제어를 못해요. 많이 쓰면 부작용으로 토해요, 애가.
そうぼりもねえ。
보신 분들은 알죠.
出だしを踏み込んでから。
아우, 야, 잠깐만 살려줘, 센세!
なんとでも。これで主導権を
그렇지! 그, 끝났어.
掴み取ってみせる。ガンヘッドマーシャル
야, 게임이 어려워, 이게. 아, 살았는데?
オス。
面倒だな。
平手で
아우, 야, 내가 판정 더 좋자. 내 선빵 쳤잖아. 잠깐만. 아, 안 돼.
ピンチだよこれ。
아, 잠깐만. <laughs> 봐줘. 봐주세요. 아, 제발.
ヒーローは務まらん。
아이, 저 쎄쎄 더럽게 세네. 씨.
対策済みだ。
아니, 야, 필살기가 왜 이렇게 약해?
俺はドライアイなんだ。
난이도요? 노멀 아닐까? 야, 근데 B가 떴네.
引くなんてせん。
야, 이제 이겨줄게요. 이제 알았어, 알았어.
よっと私頑張る。うん。
引くかよ。
これをその隙に
想定済みだ。
아우, 야, 이걸 맞네.
行くよ。これをこれを
자, 원거리 공격 해주고. 얘는 힐인드밖에 없어, 기술이.
お願い。捕まえる。行くよ。
이... 아, 진짜 저, 저, 저 하는 꼬라지 봐.
行くよ。畳みかける。落ちろよ。
그렇지.
お願い。
対処する。
お願い。捕まえる。落ちろ。
短めだが。
気を
자, 잡아주시고. 그, 그렇지. 뛰어요, 뛰어, 뛰어. 야, 뛰어, 뛰어, 뛰어. 씨. 일단은 띄우고 해.
行くよ。うん。の次は行くよ。うん。
그렇지. 어메이징. 아, 좋아, 좋아, 좋았어.
ピンチは覆す。
耐える。落ちろよ。
주, 죽었다, 너는.
侮るなよ。
決める。ここで浮かせて。
깼어. 끝났어.
今の最大限を。ガンヘッドマーシャルアーツ解除。
야, 컴퓨터가 치사하게 그렇게 하니까 나도 그러죠, 씨. 나도 안 그러고 싶은데. 애들이 계속 점프해, 컴퓨터가.
いただき。
Triple S 처음 떴다, 씨. 게임하면서.
アメージング。
うん。
야, 무슨 똥냄새 나수토예요.
まあ、及第点ってところか。
갓게임인데.
なんとかなったわね。二人とも偉いわ。昨日の今日でこんなハードな。
내일은 갓 오브 워 할걸요. 갓 오브 워.
この調子で林間合宿も厳しくやってくぞ。ちゃんとついてこい。
To be continued.